안녕하세요. 저는 요요라고 합니다. 라이더. 어, 라이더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게임이죠. 수학여행 가든 <clears throat> 어디를 가든 라이더는 꼭 있습니다. 네. 라이더 엄청 많이 설치, 설치했는데 아까 보니까 일억이더라고. 음, 이건 해야지. 보통 유튜버들이 한 번씩 한 거는 해야 됩니다. <laughs> 보통 해야 되는 거고. 자, 그렇기 때문에 해볼 예정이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했었는데 엄청 못했거든요. 지금 옛날에는 박자감이 없어 못했던 것 같아. 이 내가 차에 딱 착지할 그 느낌 있죠? 그 느낌을 살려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. 이해되셨어요? 그래서 라이더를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리듬 게임 좀 많이 할 예정. 리듬? 이야. 어, 딱 마침 됐네요. 잘할 수 있으려나? 잘 못해도 이해 부탁드려요. 이거 뭐라 이거 K, 뭐야. 대충 블라블라 하는 내용이네요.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모발? 어, 됐다. 라이더 불러온 중. 요즘 라이더 많이 하시나요? 음, 전 잘 모르겠네요. 길게 눌러 가서. 이거 하면 돌, 이거 돌아가죠. 이렇게. 하나. 아, 이렇게 하면 부서지는 거고. 자, 이렇게 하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천천히 최고 기록 넘겨볼게요. 아, 괜찮아. 욕심을 부리면 안 돼. 대한민국 국민들은 욕심이 있잖아요? 욕심을 부리지 마셔야 됩니다. 십일 점만 넘, 구, 로, 하나. 아, 아, 나, 나 왜, 왜 자꾸 주춤하지? 이십오 점. 이거 이십오 점 획득해봐야 돼, 나 진짜. 진짜 내가 라이더를 못하더라도, 제 일반 국민, 네, 광고 나오는 그런 게임이고요. 가자. 이거 세차도 뽑을 수 있지 않나? 오! 나 방금 위험했어. 방금. 이거, 이거 조심해서 가야 돼요. 뭐야, S 안 먹어. 잉? 나 저거 S 안 먹어줬어. 자, 다시 가볼게요. 이거 광고가 꽤나 많이 나오는구나. 어, 이거 바꿔와야지. 선물을 주연 모두 당깁니다. 아, 이거 삼백만 있으면 나 저거 새 차 얻을 수 있어요. 됐어, 됐어. 이거 빨리 가져야 되는 건데.
좀 뒤로 와봐. 가속을 붙이려고 하는 거. 지금이다. 실패. 아, 아. 어? 아, 이거 어려워. 이단 이십팔 점 최고점을 획득했습니다, 여러분들. 최고점을 획득한 데 성공했고, 한 바퀴, 두 바퀴 안 돼. 아, 아깝어. 나 이해했다니까! 삼십 점이야. 오늘 목표? 오십 점이야. 일 점 오를 때마다 이 퍼센트가 올라가는 계산. 멈춰! 우와. 이게 내가 바로 해서 그런 거야. 아, 자, 말씀드리는데 제가 못한 거는 넘긴, 넘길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영상보다 더 챌린지보다 랜덤 바이크랜드 참. 어차피 내가 지금 희귀한 기억. 어? 차를 뽑아볼까요? 만바퀴. 제발. 오, 희귀! 네온? 네온, 약간 네온 사인 할 때 그 네온인가봐. 희귀? 희귀? 한 바퀴를 왜 저기 못 돌지? 저기가 생각보다. 아, 나 왜, 왜, 왜 돌았지? 이건 뭐지? 오! 평균 점수가 십이 점이야? 아, 뭐? 아, 그럼 미션에 뭐야? 저, 저 꼬불꼬불랑. 꼬불꼬불랑이라 할게요. 제. 아, 저 꼬불꼬불, <laughs> 꼬불꼬불랑이라 해봅시다. 너무 어려운데?
한 번 더 차단해주고 달려서 한 바퀴 돌려주고 넘어가고 평균 점수 십삼 점. 한 번, 두 번, 이렇게 날아가는 거였어. 한 번, 두 번. 자꾸 이 점이 인정이 안 되지? 오! 오! 제가 알았는데 여러분들이 라이더를 할, 아, 라이더를 할 때 탕탕 특공대가 나오잖아요? 그러면은 껐다 켜야 돼요. 안 돼요. 지금 두 번째, 이 십오 분 동안 하면서 두 번째인데요. 안 되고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막판 가볼게요. 천천히 가봅시다. 라이더는 천천히 갈 수가 없는 게임이야, 근데. 스무스하게 가란 말이야, 스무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